도대체 그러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그렇게 승리하는 삶을 살았을까? 우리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말씀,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그 다음에 너희 관용을 어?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뭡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라. 이 말씀 우리가 얼마나 많이 듣고 외우고 그래요. 우리는 이 말씀 하나만 가지고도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그리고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하라. 그러면 내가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평강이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킬 것이야. 그러니까 그들은 이 말씀 하나 가지고도 충분히 승리하며 살 수 있었어요. 왜? 이 말씀만 가지고도 우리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을 수 있어요. 왜? 염려거리가 되고 또 내일 무슨 일이 있을지, 앞으로 어떻게 될지 염려거리가 되고, 또 지금 내가 뭐, 뭐 몸에 병이 있다든지 아니면 무슨 어? 부부간에 사이가 안 좋다든지 뭐 자녀가 어려움이 있다든지 여러 가지 염려거리와 걱정거리 있어도 내가 할 수 없는 것이 있잖아요. 그죠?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내가 하고, 내가 할 수 없는 것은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 이것을 할 수 있는 분한테 맡기는 거죠. 기도와 간구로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그리하면 그, 그 기도 가운데서 다 하나님께 맡겼으니까 우리가 정말 행복해하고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배할 수 있던, 있는 그런 상태로 살 수 있다는 겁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성령으로 충만을 받으라. 다른 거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성령이 들어오게 하라. 성령으로 가득 차라. 염려가 들어오지 오지 않게 하고. 그 다음에 우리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으니까 육체의 욕심은 이거는 끝이 없는 거단 말이죠. 그지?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과, 그리고 마가복음에서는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그 다음에 기타 욕심, 기타 욕심에 다 들어간다는 거예요. 근데 이건 끝이 없어요. 그러니까 육신의 소욕을 이루지 않으려면 어떻게 돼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러면 네 육신의 욕심을 이루어지지 않을 거야. 않을 거야. 그래서 우리가 여기 요한 일서 이 장 십육 절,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 다 아버지께로 온 것이야. 그러니까 아버지께서 우리가 주신 것, 아버지께로 구하는 것, 그것만이 우리에게 진정한 평안과 안식을 주죠. 예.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하나님의 평강만이 우리 마음을 지배하고 우리를 행복하게 살게 할 수 있지, 우리가 예, 염려하고 음? 이렇게 해서는 우리가 할 수, 그걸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우리 염려 안 하고 살 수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예, 내가 할 수 있는 걸 하고 내가 할 수 없는 거는 전부 염려하지 말라고 하신 하나님께 다 맡기라는 겁니다. 다 맡기고 하나님이 그것을 다 관리할 수 있는 분임을 믿으면 되는 거죠. 자, 여기 시편 여러분 구십일 편을 보십시오. 이거 뭐 질병이나 무슨 교통사고나 무슨 무슨 어? 전쟁이나 모든 위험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는 것에 대한 그 유명한 시편 아닙니까? 시편 구십일 편. 지존자는 지극히 높으신 분을 하나님을 말하죠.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이미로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면 건강하고 행복하고 정말 완, 어? 어떤 위험이 없이 질병도 없이 염려도 없이 편하게 사고도 없이 평안히 살 수 있어요? 예, 여기 살면 됐네요. 어디? 지극히 높으신 분의 비밀스러운 장소. 거기 어딜까요? 거기에 살으라는 거예요. 거기 가장 높으신 분이 비밀스러운 장소를 찾아서 거기 가서 숨어 있으면, 거기에서 살면은, 예, 여기 뭐랬어요? 새 사냥꾼의 올무, 사람이 놓은 올무. 올무는, 예, 새가 모르고 지나가다 걸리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내 눈에 안 보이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 사람이 뭐 암에 걸리고 뭐, 뭐 여러 가지 그 일찍 죽고 하는 그 가장 그, 예, 질병의 원인, 무슨 질병을 가장 많이 죽겠어요? 그것은 바로 염려와 스트레스라고 합니다. 무슨, 무슨 특별한 병에 걸려가지고 걸린 게 아니라 염려와 스트레스가 사실 모든 질병의 원인이고요. 예, 그것이 가장 핵심적인 것이라고 그래요. 그건 누가 주는 거예요? 마귀가 주는 거죠. 염려, 스트레스, 두려움 이런 거죠. 그러면 여기 아무 두려움도 없는 그곳이 어디예요? 지극히 높으신 분이 은밀한 곳이고, 아무, 그다음에 내가 맡긴 모든 일을 완전하게 해결해 주시는 분이, 줄 수 있는 분께 기도하는 게 뭐예요? 전능하신 분이 그늘 아래 사는 거죠. 전능하신 분 앞에 내가 염려거리가 되는 거, 염려할 수밖에 없고, 염려가 자꾸 되고, 왜? 내가 컨트롤할 수 없기 때문에 염려가 되는 거죠. 해결되지 않기 때문에 염려가 되는 거죠. 예? 그럼 감기 걸리면 크게 염려 안 하잖아요. 그럼 암 걸렸다면 염려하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현대 과학으로 잘 해결이 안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또 고통받는 사람들을 봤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러나 그렇게 할 필요도 없어요, 사실은. 누구? 예, 그가 우리의 치료자 되신, 예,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라는 것은 뭐예요? 그분이 영과 혼과 육의 문제를 다 해결했다는 거 아닙니까? 우리 고백기도집에 나온 것처럼. 그러니까 그분께 가면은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예? 은밀한 곳에 거주하면 되는 것이고, 전능자의 그늘 아래 들어가면 우리 그분이 우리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완전히 구원해 내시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그러면 여기, 여기에 가서 전능자의 그늘에, 어, 음, 뭐야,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에 살 수가 있는가? 그것은 딱 이 절 이렇게 한 절로 되어 있어요. 여기 따옴표로 되어 있습니다. 그는 너는 말하기를 우리가 하나님께 이렇게 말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 우리 이렇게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다. 아, 여러분 문제가 있습니까? 그 문제에 대한 답이 누구예요? 하나님이 나의 답입니다. 여러분 지금 적이 있습니까? 도망가야 됩니까? 예, 하나님, 예, 그분이 우리의 피난처예요. 하나님께 도망가십시오. 여러분 좀 뭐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있거나 질병이 있거나 뭐 있습니까? 그분이 우리의 치료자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그분, 그분, 당신이 나를 치료하십니다. 당신이 나를 부요케 하십니다. 당신이 내 좋은 직장을 찾아주실 것입니다.
당신이 나의 능력입니다. 내가 사람과 하나님께 호의를 입게 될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 나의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렇게 우리가 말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지극히 높으신 분의 은밀한 곳에 사는 것이고 전능자의 그늘 속으로 피하는 것이에요. 이거 비슷한 구절이 마태복음 육 장 육 절에 있어요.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골방에 왜 골방에 들어가죠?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아, 여기 있네요. 예, 하나님이 어디 계세요? 예, 아무도 안 보이는 곳에 네가 사람 눈을 피해서 혼자, 예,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기도하라. 문을 닫고 들어가서 일대일로 하나님 앞에 나가라는 거예요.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 이거 얼마나 좋은 말이에요. 아, 여기가 바로 은밀한 곳이구나. 여기가 바로 전능자의 그늘이구나. 거기 가서 어떻게 돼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치료자이십니다. 하나님 나의 산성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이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똑같죠? 그러니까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기뻐하라. 너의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 일을 늘 그렇게 고백하고 항상 성령 충만을 받으면 날마다 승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을 승리하고 행복하게 사는 길, 열매 맺는 삶을 그 성경을 많이 연구하는 것도 아니고 또 기도를 많이 해야 되는 것도 아니에요, 사실은. 그냥 날마다 우리가 지금 다 외울 수 있는 요 정도 말씀 하나만 가지고도 날마다 성령 충만함을 입고, 그리고 예수님처럼 어떤 생각이나 마귀가 우리에게 시험하는 그런, 그런 생각과 염려나 걱정거리나 우리를 유혹하는 그런 말이 들어왔을 때 떠오르는 성경 구절 한두 개만 있으면은 기록되었을 때 하고 마귀의 생각을 처음부터 거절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 다음부터 완전히, 예, 그 다음부터 보면 전부 다 기적과 어, 능력과 열매 맺는 그런 풍성한 삶을 얼마나 멋있게 살았는지 그냥 성경이 증명하고 있어요. 우리가 결국은 예수님은 이 상태에 도달해서 사셨고 우리는 날마다 그렇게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아름답고 풍성한 열매 맺는 삶을 살 수 있었던 비결은 단 하나구나. 뭐예요? 늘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그리고 우리가 이미 외우고 다 알고 한 번만 들으면 외우지도 않고 외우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되는 뭐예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를 함께 아뢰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응? 세상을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 우리 늘 아는 말씀. 응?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술 취하지 말고 성령 충만을 받으라. 그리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라. 그러면 육신의 소욕을 이루지 않을 것이다. 뭐 다 아는 그런 말씀 하나만 가지고도 그 말씀을 실천하기만 한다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날마다 하나님께 다 아뢰기만 한다면, 그리고 어린아이처럼 다 잊어버리고 하루하루를 즐겁게 살기만 한다면 열매는 저절로 맺히는 것이란 말이지. 그런 사람을 우리는 행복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어요.